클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서가 오늘도 유익한 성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이십 대 때나 신혼 때는 눈만 맞으면 서로 달려들던 시절이 있었죠? 밥 먹다 말고도 해버리고 길을 걷다가도 그 생각이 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인도 그렇고 부부도 그렇고 시간이 지나면 이상하리만큼 생각이 나지 않은 경우 있지 않으신가요? 특히 나이 들면서는 귀찮고 다음날 힘들다는 이유로 점점 하지 않다 보니 잠자리와는 거리가 멀어지는 잭스리스 부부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다들 그렇게 사니까 뭐 하면서 넘기면 큰일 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안 하면 부부관계가 나빠진다 같은 뻔하고 시덥잖은 이야기가 아니라 안 하면 안 되는 과학적인 이야기를 알려드리니 꼭 참고하셔서 건강까지 해치는 일이 없으셔야 해요. 아프면 안 되니까요. 그럼 바로 본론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이유. 그 첫 번째, 신체의 면역력 저하. 뉴욕 주립대학교 성기능 연구팀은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하지 않는 사람은 글로불린이라고 불리는 면역 항체가 자주 하는 사람보다 무려 사십구 퍼센트나 부족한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면역 글로불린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핵심 항체로서 신체에 침입하는 바이러스 및 세균의 진입을 물리치는 역할을 합니다. 환절기 등 우리가 흔히 걸리는 감기도 다 이 바이러스를 방어하지 못해서 걸리는 것인데요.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튼튼할수록 방어력이 좋아지고 잔병 치레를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유 없이 몸이 아프거나 자주 병이 걸리는 분들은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마지막으로 언제 했더라. 아픈 데는 다 이유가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하는 커플은 몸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되어 불면증 개선 및 항체 생성에 도움이 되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매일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숙면을 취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지금 어서 하러 가세요. 두 번째, 심장병 및 각종 질환 예방. 독일 국립연구원에 따르면 잠자리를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상 하는 사람은 한 달 이상 안 하는 사람들에 비해 동맥경화와 뇌졸중 등 각종 질환에 걸릴 확률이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떨어진다고 합니다. 규칙적인 잠자리가 심장질환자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국내 연구팀도 밝힌 바 있는데요. 주 삼 회 이상 하면 심근경색과 뇌졸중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또 자주 하는 여성의 경우 골반 기저근과 주위 근육을 활성화시켜 방광의 자극을 줘 요실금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노화 방지. 주위를 보면 나이보다 훨씬 폭삭 늙은 사람들이 종종 있죠? 갑자기 어느새 노화가 진행되어 노안인 사람들은 단순히 피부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닙니다.
잠자리를 오랫동안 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잠자리를 주기적으로 하면 엔돌핀이 분비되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체지방 감소 및 근육 강화에 작용을 합니다. 미국의 한 저널은 잠자리가 운동과 마찬가지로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여성의 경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를 증가시켜서 뼈가 단단해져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고, 남성의 경우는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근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잠자리를 하게 되면 뇌를 자극해 노화와 치매 그리고 건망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교 가르텐 교수는 성적인 만족감이 두뇌를 활성화시킨다고 발표했는데요. 성생활이 왕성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서 단어 기억력과 숫자 맞추기 등의 과제에서 약 두 배 이상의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연구를 발표해 건강과 잠자리 사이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잠자리를 안 하면 노화가 빨리 오고 치매 그리고 건망증까지 걸리니 이 정도면 신이 인간에게 잠자리를 하라고 사정하는 수준입니다. 네 번째, 운동과. 저를 포함해서 다들 헬스장을 가야지 가야지 하지만 주기적으로 가는 것이 참 어렵죠? 하지만 잠자리만 주기적으로 하더라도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는 잠자리는 평균적으로 일 분에 오 칼로리를 소모하며 삼십 분에 최대 이백 칼로리까지도 소모합니다. 이는 약 십오 분 동안 런닝머신을 열심히 뛴 효과와 같습니다. 심지어 잠자리를 하지 않고 그저 누워서 청소만 해도 칼로리가 소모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잠자리를 한 번 할 때 평균적으로 남자는 백오 칼로리, 여자는 칠십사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칼로리만 보면 정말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와 같은 칼로리 소모가 장기화된다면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갖는 커플과 갖지 않는 커플 사이의 건강은 점점 격차가 벌어지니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굳이 돈 들이고 시간 내서 헬스장에 가는 것보다 오늘 밤은 연인과 잠자리를 가지는 것이 어떨까요? 만약 상대방이 안 하려고 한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 요즘 운동 좀 해야 해. 다섯 번째, 전립선암 예방. 이건 남자들에게만 해당하는데요. 중년 남자들을 계속 괴롭히는 대표 질환이 바로 전립선 염증과 전립선암이죠. 전립선 질환이 생기면 정말 고통이 이만저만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소변 보는데도 불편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해온 남성은 이런 고통을 피할 수 있으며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사정할 때 고환에서 많게는 약 삼억 마리의 올챙이가 시속 사십육 킬로미터로 배출되면서 전립선 염증을 완화시킨다고 하니 따로 병원 가서 전립선 약 처방 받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해보세요. 어떠신가요? 우리가 왜 열심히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아시겠죠? 단순히 하룻밤의 쾌락이 아니라 인간으로 태어나서 당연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한국에서는 점점 안 하고 있어 잭스리스 사회로 가고 있다고 하니 정말 안타까운데요. 한국에서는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지난 일 년간 잠자리를 갖지 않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잠자리 횟수가 십 년 사이에 무려 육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것입니다. 서울시에서 진행한 성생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성인 남녀 이천이백구십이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에서 파트너가 있더라도 잠자리를 하지 않는 사람이 무려 열 명 중 네 명이라고 밝혀서 정말 놀라웠습니다. 지난 일 년간 잠자리를 갖지 않았다고 답한 사람은 전체 삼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성별로는 그 수치가 조금씩 달랐는데요. 남자는 사십사 퍼센트가 하지 않았지만 여성은 이십팔 퍼센트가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파트너가 없어서라는 이유가 많았는데요. 파트너를 만들어야 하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대한민국이 저출산과 비혼주의로 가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많이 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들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기도 하고 여유가 없다지만 우리 몸은 반드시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과 정신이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이 제일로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사랑이 가득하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밌고 야릇한 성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